육십만 팔천 원. 이건 만약 제가 팔 일 동안 당근마켓에 올렸던 상품을 전부 팔았다면 벌 수 있었던 금액입니다. 육십만 팔천 원으로는 지하철에서 십 킬로미터 이내를 이동한다는 가정하에 삼백구십이 번을 탈 수 있고 알티엑스 오공육공 티아이를 사고 게이밍 마우스 하나를 사고도 만 사백십 원이 남습니다. 그리고 하루 세 시간씩 평일에만 최저시급을 받고 일한다는 가정하에 받는 월급과 비슷한 금액입니다. 만약 여러분들 알바나 하기 싫은데 중요한 걸 사고 싶다면 엄마 몰래 비싼 걸 파는 것도.
지금까지 저희 집 재산 자랑이었고요. 본론으로 좀 넘어가도록 할 건데, 아, 일단 뭐 먼저 팔아야 되냐? 처음에는 좀 귀여운 거 좀 팔까 생각 중이에요. 약간 그림이나 인형 같은 거, 책 같은 것도 괜찮고. 딱 책? 야, 이거 하면 되겠는데? 여러분들? 위인 좀 짝 깔려 있어요 여기. 근데 내가 책 상태를 봤는데 누래가지고 너무 더러워요.
얼룩 하나라도 묻어있으면 환불 요청하고 매너음도 떨구는 세상이기에 삼십육 권 다 닦았습니다. 그런데 이 지경이 될 정도로 제가 책을 앵간히 안 읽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얘네 가격을 지금 얼마야 할지 고민이에요. 서른여섯 개 정도 되니까 아니 한 오만 원 정도 할까 생각 중이에요. 서른여섯.
라이트 앤 이런 인물들의 담은 문장입니다. 쪽수도 육십 페이지라서 아이들도 읽기 편할 것입니다.
이러면 누가 안 사가냐 진짜로. 이거 육십이 권을 오천 원에 파는 사람이 있네? 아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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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막 개높네 이거 당근마켓. 이런 애들 다 팔아야겠네 그냥. 어차피 수시도 끝났는데. 와, 난 너네가 지폐로밖에 안 보인다. 누가 안 사가냐 이거. 이야. 오엠알 카드 인증샷. 이 절대로 사기를 안 당해요 이러면은. 예, 얼굴이 다 나왔잖아. 아 이거 진짜 근데 생각보다 재밌는데. 또 팔 거 있나? 옷까지 그냥 팔까요 그냥? 옷까지 팔아야겠다.
다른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책 못지않게 옷을 많이 섞여놓았기 때문에 앞으로 옷 위주로 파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썸네일각 잡기 위해 따로 노력도 해야 되고 사이즈나 모델명 등등 여러 정보를 얻어야 됩니다.
아, 야, 근데 내가 지금 옷 정보 몰라가지고 챗지피티한테 물어봐야 되거든요? 저 사기꾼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시세를 알아보기 위해서 지금 챗지피티를 켰습니다. 도와주세요 챗지피티! 사진만으로는 정확한 모델명을 단언하기 힘들고 아닐까 싶어요? 감히 인간의 창조물 따위가. 일단 이거 잠바 가격은 사만 원에 하기로 했어요. 사만 원에 하고
사이즈 백이고요.
다른 매물 보고 벤치마킹해서 배운 결과입니다.
네고 좀 해야 될 것 같겠다. 왜냐면은 계절이 아직 더운데.
예, 계절 고려해서 내고 조금 허용합니다.
아, 여러분들 지금 연락이 왔습니다. 네. 빨리 봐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음, 오천 원 해야죠. 아, 여러분들 지금 빨리 좀 봐야 됩니다. 지금 수능특강에서 그 한 분 연락 왔었잖아요. 지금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연락이 왔는데, 아니, 사만 원 아니긴 해요. 이게 가격 제한이라고 있는데 이분이 지금 삼만 오천 원으로 가격 제한을 해가지고 제가 네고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지금 이번에 한번 이모티콘 한번 써봐야겠다. 안녕하세요. 어, 근데 이분 되게 화끈하시다. 그냥 지금 바로 가면 될까요? 아, 이런 거 너무 좋은데? 혹시 아홉 시 반까지 가능하신가요? 저 이런, 이런 거래 너무 좋습니다. 음, 딱 본질에 충실한. 그만큼 내가 필요한 정보를 다 넣었다는 거죠. 됐어.
A few moments later.
발로 가자, 발로 가자. 원래 이런 시간에 알바를 해야 되는데 나는 알바보다 장사꾼 타입이지. 자, 지금 백에 옷 담았고요. 삼만 오천 원을 벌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돈 벌기 너무 쉬운 것 같아. 챗지피티 딸깍거리고 그냥 키보드 몇 번 만지작거리고 포장하면 그냥 끝나니까. 오케이, 지금 썸네일 각을 지금 야무지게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딱 항공샷으로 이런 느낌으로 딱 찍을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오, 어, 개무섭다, 씨. 오. 전부 다 한 번씩만 착용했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학생 여러분들 나중에 당근하시려면은 교복 같은 거 많이 입고 다니지 마세요. 교복 진짜 이거 풀세트에 한 삼십만 원 정도 해요, 진짜. 반값에 팔면은 뭐 십오만 원이야. 여러분들 하나도 안 입었다의 가정하에 진짜 선생님들의 잔소리가 한 십오만 원짜리입니다, 여러분들. 좀 안 입고 어? 나중에 좀 더 좋은 마음으로 팔, 팔면 되죠. 어, 바로 교복 판매 의사가 떴습니다. 아, 근데 이분은 개별 구매시네. 오케이. 아, 네, 확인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A few moments later.
진짜 이제 나의 재능을 썩히고 싶지 않습니다. 진짜 이제 비싼 걸 좀 팔아보려고요. 여러분들, 비스콘티라고
뭐 이 품질 증명서랑 이런 것도.
이게 제가 저번에 샀을 때 십팔만 원에 샀어요. 지금은 올라가지고 이십이만 원짜리입니다, 무려. 예, 여기 보니까 겉면이 막 볼링공처럼 이게 매끄러운데 필기감이 진짜 말이 안 돼요. 이거 올리자. 십일만 원? 일만 원 정도로 딱 설정하고 광고를 하려고요. 예. 돈을 벌려면 그만큼 돈을 써야 되는 법이기 때문에 제일 비싼 걸로 합시다. 비싼 걸로.
안녕하세요. 예, 가능합니다. 어, 이분도 빨리빨리 물어보시네 그냥.
네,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홉 시에
일찍? 어, 우리 학교 끝나고 하면 되겠네. 아, 그 다음에 뭐 팔지?
이제 하나 약속하면 하나 더 팔려고 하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근데 이 자식 상태가 돌아가신 것 같더라고요.
닦이는 게 이게 보여 이게. 와, 이게 뭐 다 떨어져 있어 여기. 대롱대롱. 야, 하긴 그래. 응. <laughs> 몇 년 동안 바로 옆에서 찌꺼리하고 소리 지르는 거 들어왔는데. 네. 그리고 거슬리는 부분을 제거를 했습니다.
확실히 짬밥이 차서 그런지 대처 능력이 좋아졌어요.
의외로 얘가 제일 빨리 팔릴 줄 몰랐다.
A few moments later.
오락기 산다고 한 사람 지금쯤 온다 하지 않았어요? 그렇네, 지금쯤 오겠네 이제. 아, 근데 왜 까먹을 것 같지? 이 사람, 이 사람 왜 이렇게 까먹었을 것 같지? 지금 어디쯤 계시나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책임감이 없지? 아, 그래. 야, 하긴 오천 원짜리 애초에 이 생각 살 생각도 별로 없었던 것 같아. 당근마켓 사람들 인심 좋은 줄 알았는데 너무 배신감 드네요. 아, 그리고 또 저 열받는 거 있어요. 이거 일십을 너무 많이 해. 그리고 당근마켓 이분들 자기가 먼저 궁금해서 문의 드렸다고 해놓고 그래서 안녕하세요라고 하면은 그냥 일십해버려요. 궁금한 게 아니잖아 그러면. 그리고 볼펜도 그거 지금 끌어올리기 하고 홍보했는데 관심만 누르고 안 사가고 진짜 와. 아, 근데 여러분들 또 이게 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상태, 상태가 이게 다 떨어졌어요. 이게 이게 보세요. 베놈 마냥 진짜 이게 온몸에 달라붙어요. 이 키보드도 지금 상태 지금 별로예요. 제가 콜라를 제가 저번에 들이부었어가지고 실수로 여기 안에 뭐 엄청 껴있어 찌꺼기가. 어떻게든 이거 이겨내야 됩니다. 아직 팔만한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팔만한 제품 하나 더 준비해야겠죠.
진짜 피기만 하면 완성입니다.
와, 카메라에 다 안 남기겠다. 야, 야.
사실상 여기가 제일 문제인데 저 텐트 써본 사람은 아시겠지만 저 텐트 접을 때를 생각하면 다시는 캠핑 오기 싫다라고 생각할 정도입니다.
영상 찬스. 하나도 모르겠네. 아, 혹시
어디 부서지는 소리가 났는데?
이거 매물 올립시다. 만 천 원으로 할게요. 만 천 원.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들 삼십 분 지났는데 바로 연락이 왔어요. 강아지 이모티콘 이제 기본적으로 해야지. 이제 크기, 크기가 얼마냐? 만 원? 만 원 오케이. 만 원으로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집이 완전 난장판이 됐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피아노 하나 팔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요. 초딩 때 피아노 과외 받아놓고 그 이후로 한 이천십육 년부터 쭉 그냥 드디어 이 피아노를 팔려고 합니다.
사실 썸네일각 하나 찍으려고 주변 다 치운 겁니다.
됐다. 이 피아노가 제가 지금 팔려고 한 것 중에서 제일 비싼 거거든요. 그 여덟 살 때는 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이걸 다 어떤 모드인지 알면서도 하나하나 다 했거든요. <laughs> 지금 하나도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게 제대로 작동하는지 알려면 코드를 꽂을 수 있는 곳까지 피아노를 옮겨야 됩니다.
훔쳤다. 돌려야 돼 이걸 또. 타이어 자국 났어 여기. 아래 봐봐.
아니 얼마나 오래 방치한 거야 대체.
꺼져 이렇게. 아, 닿나요? Nope. 드디어. 야, 이랬는데 만약에 안 켜지면 레전드다 이거. 어? 와! 피아노 가격을 실컷 보니까 내 거랑 아예 똑같은 걸 봤거든요? 그 사람은 십만 원에 올렸더라고. 난, 난 좀 빨리 팔고 싶으니까 구만 원 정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할 게 또 있습니다 오늘. 어우, 카메라 다 안 담긴다. 문고리 거래를 할 겁니다. 문고리 거래. 덜 피곤하게 그래도 문고리 거래라서 좋다. 야, 이것도 연락이 왔구먼. 좋아 좋아 좋아. 배달 요청이 들어왔어. 판매를 올릴 때 배달 가능하다고 써놓긴 하거든요.
A few moments later.
네, 여러분들, 전 지금 배달 나오러 지금 자전거를 준비해뒀고.
진짜 별, 별짓을 다 한다 진짜.
<laughs> 사천 원 때문에, 사천 원 때문에 와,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네. 야, 치킨집만 배달비로 사천 원을 받는데 사천 원을 위해서 배달하네 나는. 어.
생각해보니까 내가 무료 나눔 한 번도 안 했어요. 너무 돈에 배불렀나? 지금쯤 되면 무료 나눔 한 번 할 때 된 것 같아요. 어떤 거 하지? 그러니까 얘 중에 하나 할까? <laughs> 얘 다 막 집회 갔다고 했을 때가 엊그제 같았는데.
책은 진짜 가격 매기는 순간 엄청 안 팔립니다. 확실히 돈 맛을 보니까 이 남자 여유가 생겼어요.
음, 어 진짜 나눔하러 나가기 개싫다 진짜. 나눔이면 저희 집 안까지 들어와서 받아가면 안 됩니까? 한 손에 책 들고 아, 들고 가세요. 어, 그래도 나눔 처음 하니까 좋은 마음으로 내려가는 건 개불. 아, 그냥 다시 올라가서 자고 싶어요. 아. 와, 여러분들 진짜 다행히도 연락이 왔습니다. 아, 아니 어제 연락 안 와가지고 진짜 설마 못 파는 거 아닌가 걱정했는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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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잠깐만요. 너무 시끄럽네. 이거 제가 힘 못 써서 못 미는 게 아니라 아랫집한테 미안해서 살살 미는 겁니다. 진짜로요. 그래도 구매자분이 엄청 착하셔서 문고리 거래로 한다면 직접 엘리베이터부터 가져가신다고 하더라고요.
와. 팔 일 동안 총 소감문을 드리자면 일단 무조건 가격 싸움이에요. 당근마켓에서 뭐 썸네일가? 이쁘게 하면 그래 물론 더 좋지. 설명도 상세하면 더 좋긴 한데 팔십 퍼센트는 무조건 가격 때문에. 뭉치집 같은 경우에도 삼 초 만에 올려도 안 사는데 나눔 한다고 하니까 바로 사잖아요. 당근마켓이 그리고 연령대가 엄청 높아요. 거의 한 삼, 오십 대 분들이 주로 쓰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내가 선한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런데 악한 사람들이 아주 많더라고요. 네, 조심을 해야겠다. 네고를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고를 해야 돼요. 어, 어, 어쨌든 팔으려면 네고를 해야 연락도 더 자주 오고 그래서.
아무튼 이제 이번 콘텐츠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 거고요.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시월 일일. 아직도 제 구독자는 육백삼 명밖에 안 됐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천 명을 위해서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